도로교통 분야의 올림픽, 세계 도로대회가 서울에서 개막했습니다. 세계도로대회는 1908년부터 4년마다 전 세계 회원국을 돌며 열리는 도로교통 분야 최대 국제학술 행사로 일본과 말레이시아에 이어서 아시아에서는 세 번째로 열리는 대회입니다.
88 올림픽을 통해서 우리가 고도의 성장을 이루었듯이 도로교통 분야에서 한국의 선진 기술을 이번 기회에 선보임으로써 관련 업체들이 해외로 진출을 할 수 있는 토대를 만들어주는 것이 이번 대회의 특징이라 저는 생각합니다.
도로교통 신가치 창출을 주제로 열리는 이번 대회에서는 50여 개국 장차관을 포함해 120개 정부 대표단과 도로교통 분야 전문가, 학계, 관련 업계 등 3만 5천여 명이 참석했습니다. 다음 세대를 위한 도로정책의 진화라는 주제로 열린 장관회의는 세계 각국의 도로교통 현안에 대해 토론하고 공동의 해결 방안을 모색했습니다.
I would say that one major issue here is climate change, which has become in the last few years a major source of concern for road authorities. And another field of significant interest in the world right now is safety, improving road safety for road users and for non-users, for pedestrians.
이번 대회에서는 세계 도로대회 100년 역사상 최초로 서울 장관선언문이 채택됐습니다. 선언문을 통해 도로교통 분야의 국제협력 확대에 뜻을 모았습니다. 전시회장에서는 해외 국가관은 물론 서울관, 한국기업관, 연구원관 등 530여 개 부스가 운영됩니다. 새로운 도로교통 기술, 연구들을 선보이며 눈길을 끌었습니다.
지금 저희들은 물론 장비하고 시공 방법을 소개하러 나오기는 했지만 지금 저희들이 원하는 거는 지금 있는 차선이 잘 안 보이기 때문에 그거를 바꿔야 된다는 그런 그 필요성을 느끼는 것만으로도 저희들은 참가하는 데 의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
우리나라의 도로정책과 기술 등을 세계 속에 널리 알리는 계기가 될 이번 대회는 오는 6일까지 이어집니다. TBS 김지수입니다.